네, 안녕하십니까, 대장간입니다. 오늘은 오토바이가 만성 불치병에 걸리게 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불치병에 걸리는 과정을 보여드리기 전에 불치병에 안 걸리고 멀쩡하게 잘 돌아다니는 오토바이, 네, 좀비 스쿠터, 네, 좀비 오토바이가 있는데 이들의 공통점을 먼저 한번 알아볼게요. 우선 에스씨알 백십 알파, 그 다음에 씨티 백십, 이 두 기종의 그 공통점이 뭐냐? 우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시동 일발, 영업용으로도 많이 타니까 아무 때나 시동 걸고 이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는 습도가 높은 날 또는 뭐 한겨울 추운 날에도 거의 뭐 시동 일발로 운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거의 방치 수준의 관리를 해요. 그러니까 그 지하 주차장에 보관한다던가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노상에 시동 끄고 올라가죠. 그리고 다음날 시동을 걸어도 그냥 일발로 시동 걸리고. 또 공통점이 엔진오일, 네, 아무거나 넣는다. 그냥 센터에서 그냥 주면 주는 대로 그냥 뭐 광유든 뭐든 그냥 넣어요. 규정에 맞는, 네, 용량만 맞춰서 넣는데 뭐 합성유니 뭐 수입 오일이니 뭐 고회전용이니 엠에이니 엠비에이니 이런 거 안 따져요, 얘네들은. 그런데도 엔진이 멀쩡합니다. 그 다음에 또 공통점은 뭐냐, 출고 상태의 순정을 거의 유지하고 있다. 네. 그러니까 전기장치의 배선도 거의 건드리지 않고 유일한 튜닝이라고 하는 거는 거의 뭐 바람막이, 네, 바람막이 하나, 그것도 뭐 국산 이만 원짜리 있거든요. 네, 그런 거. 왜냐면 바람막이가 또 너무 높으면 눈 오거나 이제 비 올 때 시야를 가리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거의 방치 수준의 관리를 하는데 오토바이가 시동 잘 걸리고 잘 나가고 잘 서요. 오토바이가 그러면 되지 뭐 더 이상 뭐 바랄 게 있습니까? 시동 아무 때나 잘 걸리고 원하는 속도까지 잘 올라가고 브레이크 잘 들고 그러면은 다 된 거잖아요. 혼다에서 에스씨알 백십 알파에만 그 최고의 엔지니어와 최고의 부품을 넣어서 만들었을까? 또는 대림에서 이 씨티 백십을 만드는데 최고의 엔지니어들만 모아서 최고의 부품으로만 조합을 해서 만들었을까? 아니라는 얘기죠. 그냥 얘는 일반 설계에 일반 부품이 들어갑니다. 그 이유가 뭐냐? 이제 내연기관에 거의 뭐 정점에 와서 저런 게 가능한 겁니다. 내연기관으로 할 수 있을 만큼의 기술이 사실은 많이 축적이 됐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혼다나 스즈끼, 뭐 야마하, 뭐 가와사키, 뭐 여기 삼양, 킴코 이 정도 되는 브랜드면 어떤 오토바이든 좀비 오토바이와 좀비 스쿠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불치병에 걸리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.
처음에 일반 사람들이 오토바이를 접하고 가장 먼저 알게 되는 게 뭐냐면 엔진 오일입니다. 엔진오일. 그래서 엔진 오일을 교환을 해야 되는데 뭐가 좋은지 이제 카페 이런 데 이제 검색을 하죠. 그러면서 뭘 알게 되느냐, 수입 오일이라는 걸 알게 돼요. 수입 오일. 이거 수입 오일을 갈면 엔진도 좋아지고 잘 나가고 뭐 이런 그 얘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수입 오일에 대한 거를 이제 알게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또 뭘 알게 되느냐, 이렇게 검색하다가 그 엔진 오일 잔유 제거라는 거를 이제 또 알게 돼요. 어떤 사람이 카페에 글을 올려서 엔진 오일 교환하고 잔유 제거를 했더니 차가 더 잘 나가는 것 같더라, 이런 글이 올라옵니다. 그러면 이제 그걸 또 보게 되죠. 그럼 또 따라 합니다. 그 다음에 엔진 플러싱이라는 걸 이제 또 알게 돼요. 이게 뭐냐면 그냥 잔유 제거를 해서는 그 엔진 오일이 다 안 빠지니까 약품을 집어넣어서 엔진을 돌려가지고 기존 오일을 다 배출한다는 건데, 이거 절대 좋은 거 아닙니다. 이런 거 절대 좋은 게 아니다. 뭐 엔진오일 잔유 제거 이런 거는 이미 제가 동영상으로 기존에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검색해서 네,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요런 거를 이제 알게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뭘 알게 되느냐, 이제 휘발유에 대해서 이제 알게 돼요. 고급 휘발유를 넣었더니 차가 잘 나가더라, 뭐 이런 정보를 이제 접하죠, 카페에서. 그러면서 고급 휘발유를 안 넣어도 되는 차인데 고급 휘발유를 집어넣습니다. 그러면서 뭘 알게 되느냐, 이제 옥탄가라는 걸 이제 또 접하게 돼요. 옥탄가. 그러면서 나는 불땡땡이나 연료 첨가제를 넣었더니 차가 잘 나가더라, 그리고 엔진도 청소된다더라, 이런 거를 접해요. 그러면서 이거를 이제 또 집어넣어요. 연료 첨가제에 관한 것도, 옥탄가에 관한 것도, 휘발유에 관한 것도 제 동영상에 다 있습니다. 기존에 이거 보시고 참고하시고, 이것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뭘 알게 되느냐, 전기장치를 이제 알게 돼요. 네. 그래서 뭐 엘이디, 뭐 휴대폰 충전기, 블랙박스, 안개등, 뭐 열선그립, 주구장창 전기장치를 오토바이에 다는데, 뭐 휴대폰 충전이나 엘이디, 뭐 블랙박스까지는 괜찮아요. 네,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열선 그립까지 가면은 그 배터리가 충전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이것도 종류별로 와트가 다 틀리기 때문에 안개등도 뭐 엘이디로 된 안개등이면 전력 소모가 적을 수 있지만 그 개개인이 어떤 거를 그 장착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좌우간 전기장치를 달면 달수록 이제 배터리 충전되는 그게 안 좋아요. 그런데 아, 시동이 안 걸렸다 그러면은 뭘 또 카페에서 얘기하냐면, 아유 방전이에요, 배터리 바꾸세요 그러면서 뭘 알게 되느냐, 이제 젤 배터리에 대한 걸 알게 되고, 뭐 인산철 배터리, 뭐 에이지엠 배터리 이런 거를 알게 돼요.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또 배터리를 바꾸겠죠. 배터리를 바꿨는데 또 한 달도 안 가서 또 시동이 안 걸려. 그러면 그 배터리는 좋지 않은 배터리로 이제 또 소문이 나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그 차가 조금씩 출력이 떨어지게 돼요. 그러면 또 뭘 하느냐, 구동계 튜닝을 해요.
그래서 뭐, 아, 무브볼도 바꾸고 뭐 클러치도 바꾸고 어떤 사람은 세트로 교환했더니 뭐 힘도 좋아지고 그 속도도 많이 나오더라. 그러면서 이제 또 이거를 바꿔요. 갑자기 차가 이제 중속에서도 엉망이 되고 언덕에서는 또 빌빌거리고 이런 현상이 나요. 그러면서 또 이제 그 카페에다가 이제 글을 써요. 아, 잘 안 나가는 것 같다. 그러면은 이제 뭘 알게 되느냐? 흡기 배기 튜닝이라는 걸 알게 돼요. 내가 여기서 간단하게 뭐 그냥 에어필터랑 머플러랑 썼는데, 아, 에어필터 무슨 그 나오는 거 있는데 그걸 썼더니 뭐 차가 잘 나가더라. 머플러 뭐 이거는 뭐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뭐 그 기본으로 되는 이상한 현상이 벌어졌어요. 뭐 피씨엑스나 뭐 티맥스 뭐 스쿠터 쪽은 아니 뭐 머플러 바꾸는 게 뭐 일상이 돼버렸어요. 머플러. 그래서 머플러를 바꿨더니 뭐 힘이, 아, 출력이 좋아진 것 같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이것도 결국은 세팅이 다 변하게 되는 거거든요. 이 구동계도 그렇고 흡기도 그렇고, 이 흡기 배기 튜닝은 다음 시간에 제가 이제 좀 자세히 할 거예요. 왜냐면 요거는, 요거까지는 그동안 제가 다 영상이 있는데 흡기 배기 튜닝에 관한 영상은 없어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할 건데, 에어필터 바꾸고 머플러 바꾸고 튜닝을 한다고 했는데 이건 사실 튜닝도 아니죠. 그냥 교체니까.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이런 거. 네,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이것도 하지 마시고. 이렇게 다 하면 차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. 비 오는 날 시동이 잘 안 걸릴 수도 있고, 한겨울에 시동이 안 걸릴 수도 있고, 가다가 시동이 꺼질 수 있고, 이러면은 이 사람이 이제 그 기종에 대해서 카더라 소문이 퍼져나가요. 본인이 어떻게 해놓은 거는 생각 안 하고, 이 차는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했는데 중속에서 고질병이 있더라, 안 나가더라, 이 차, 이 차종은 뭐 겨울만 되면 뭐 시동이 안 걸리더라, 이런 소문이 그냥 카페에 퍼져나갑니다. 그냥, 그냥 무섭게 퍼져나갑니다. 본인이 해놓은 거는 그 생각 안 하고, 이렇게 되면서 뭐가 생기느냐, 기본적으로 시동 불량, 네, 시동 불량이 생깁니다. 그 다음에 엔진 부조, 그리고 그 운행 중에 시동도 꺼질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센서 오작동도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인 차종이 알 수 없는 증상이 있거나 해결하지 못하는 증상이 있으면 여기서부터 점검을 해보세요. 이렇게 내가 뭐가 들어가 있나. 그래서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, 좀비를 원하면 순정으로 돌아가라. 네, 순정. 그러면 알 수 없는 질환 구십 퍼센트는 해결된다. 십 퍼센트는 내비둔 거예요. 그거는 뭐 뽑기 운이고 팔자니까. 네. 그래서 어설픈 정보와 지식이 오토바이를 병들게 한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